네, 오늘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 저희 동영상 사진 찍으신 분들은 여기 인스타그램에 많이 네, 해주시면 돼, 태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추우시면 같이 춤춰주시면 돼요. 아, 너무 흥, 흥이 나고 좋네요. 자, 그리고 여기 친구가 들고 있는 박스는 팁 박스인데요. 저희가 앞에 놔두긴 할 건데 지금 혹시 팁이 있으신 분들 손 들어주시면 가까이 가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팁 받아서 저희 팀을 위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 어, 하겠습니다. If you guys have any spare cash to show us that you support us, you can raise your hand. We're, we're gonna come and collect the tip and use it for our team. And the mic is not really good right now. But anyways, we'll try our best. Uh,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어, 잠깐이라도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거의 이제 한 시간 정도 저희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끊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마지막 곡으로 일단 네. 아, 네, 일단 드라마 에스파의 드라마 세 명 버전 아까 못 보여드려가지고 네, 네, 네? 뭐라고요? 어, 가셔야 돼요. 아, 마지막 아이브 아이엠? 어, 그래요. 아이브 아이엠 할게요, 그러면.
네.
근데.